예, 전략산업국장 김종갑입니다.
네, 국장님. 전략산업국은 주요 업무가 우리 전남의 100년 미래 먹거리 사업을 담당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생물의학센터의 설립 목적은 무엇입니까?
저희 바이오, 특히 레드바이오라는 의학 미래 의약 산업을 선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의약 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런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2002년부터 12년까지 1단계 구축으로 252억, 2단계 구축으로 89억 2천만 원에, 즉 340억 이상이 들어가서 구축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특화 분야가 생물의약품 개발과 생산을 위한 CMO, CSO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죠?
예.
그래서 CSO 서비스는 공정개발, 분석법 개발, 그리고 인허가 지원, 그리고 CMO는 세포주를 생산하고 비임상 시료를 생산하고 시험 분석하고 품질 보증하는, 즉 공정개발에서부터 시료 생산, 시험 분석, 인허가 지원, 품질 보증까지 전주기 인프라, 이거를 갖추고 있는 우리 전남도의 자랑 맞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표출자료 3-1번 좀 부탁합니다. 자, 전남은 초고령 사회입니다. 그래서 전남의 현황입니다. 노령 인구의 비율도 그리고 치매 환자의 비율도 전국 평균보다 높고 가장 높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전라남도가 치매 치료제 개발 사업의 선도적 역할을 하는 것 낯설지 않습니다. 어쩌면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간의 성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출자료 3-2번 부탁합니다. 2018년, 19년 보도자료들입니다. 당시 담당 국장님은 줄기세포와 면역세포 치료 산업은 단순한 R&D에 그치지 않고 의료 장비, 원료 등 파급 효과 이렇게 해서 전남의 아주 좋은 산업으로 이끌어내겠다. 19년도도 또 국장님은 바뀌었지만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약 개발에 대한 얘기. 다음 슬라이드, 다음 표출자료 부탁합니다. 네, 2020년 여기도 마찬가지. 2022년 지금 자리에 계시는 국장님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3년간 행정사무감사 회의록을 보면 조금 이상한 점이 발견이 됩니다. 표출자료 3-4번 부탁합니다. 자, 20년도 행정사무감사에 보면 인간 줄기세포를 확보하고 치매효능평가형 치매돼지 생산과 줄기세포 엑소좀 특성 분석을 완료하였다라고 나오고 21년도에도 비슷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22년도 행정사무감사를 보면 세포치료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유래 바이오 신약 소재 개발 사업 성과가 있지요.
네, 성과 있었습니다.
네, 형질전환 침해돼지 그리고 줄기세포 유래 엑소좀 대량 생산하고 독성 실험까지 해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질문 드리겠습니다. 질환동물 기반 세포치료제 효능평가 플랫폼 사업 어떻게 진행하고 있습니까? 이거 총 사업비가 200억인 국가 R&D 사업입니다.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우선 제가 신성장 산업과장일 때 당시에 19년도에 이 사업을 추진을 했습니다. 도에서 자체적으로 도비 16억, 그다음에 화순군비 16억, 그다음에 제주도에서 7억 부담을 해가지고 총 39억 예산으로 했었습니다.
네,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까?
지금 이 1단계 사업이 끝난 뒤로 이걸 국가 사업을 유치하려고 작년에 저희들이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엑소좀 기반의 실증 생산 거점 조성이나 그 표적치료 진단기술 실증 R&D 예산을 도전을 했는데 아쉽게 국가 정부 예산을 확보하는데 좀 실패를 했습니다.
자, 엑소좀은 RNA나 중요한 핵산 정보를 갖고 있는, 유전 정보를 갖고 있는, 쉽게 말해서 우체부 같은 겁니다.
예.
거기에 실어서 뭔가를 집어넣었을 때 거부 반응이 없이 될 수 있는 그 원래 핵의 기능을 그대로 갖추면서 이제 이런 건데, 엑소좀 사업은 그렇게 완전히 공인되거나 인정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사실은. 자, 좋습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릴게요. 주관기관을 KTR로 삼아서 1차 실패를 합니다. KTR은 시험 인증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설 시험 인증기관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사실은 우리 생물의학센터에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KTR로 주관사를 해서 실패를 했고, 그래서 주관사를 전남 바이오산업진흥원으로 바꾸면서 또 KTR과 사업을 진행하다가 또 실패를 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뭐 운영비 문제입니까?
실패라고 의원님 실패라고 표현하는 것은 좀 맞지 않고요.
교부금 다시 다 반납하고 했지 않습니까? 중단됐다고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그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를 했습니다. KTR이 아시다시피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 출범을 했다가 지금 정부 출연은 지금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 공적 그 연구기관입니다.
네.
그래서 KTR이 잘 알다시피 전임상기관, 임상하기 전에 동물 실험이나 그런 기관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 하고 있는 지금 저희들이 1차로 그 사업했던 그 줄기세포 기반의 그 질환을 하는데 치매돼지하고 동물하고 같으니까 KTR이 가장 적합한 그 기관이다 해서 저희들이 했는데 공적 연구기관에서 지방자치단체로부터 10억 이상 출연받기는 어렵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못했던 부분인데 나중에
예, 그래서 실패한 게 아니고요. 저희들이
토지에 대한 문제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뭐 사용, 월 이용료 뭐 이런 문제가 있어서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아까 340억 이상이 들어간 우리 전남의 생물의학 센터는 이런 기능을 수행할 수 없었느냐, 그리고 매년 거기에 기자재가 확충되고 있는데 라는 아쉬움을 좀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저기 한 말씀만 예.
어찌됐건요. 국장님, 어찌됐건요. 좋습니다. 이런 센터들이 구축이 돼야 우리가 지금까지 진행해왔던 그런 산업들이 완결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것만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사업 다시 계속 진행하신다는 얘기죠?
예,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기획 보고서 지금 다시 보완하고 있고요.
네. 네.
조만간에 1단계 그 사업했던 그 제주대 박세필 교수 연구팀하고 또 기획 관련해서 그 회의 지금 하기로 합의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추진계획안을 저도 봤습니다. 잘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국장님, urban air mobility UAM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요즘 도심항공교통, 미래 교통수단으로 떠오르고 있죠?
네.
네, 자료 4-1번 부탁합니다. 자, 한 페이지에 다 담지 못해서 발췌를 했습니다만 다양한 지자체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사업입니다. 자료 4-2번 부탁합니다.
꽉 막히는 도심을 하늘길로 가로질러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늘을 나는 차 UAM의 상용화를 앞두고 시장을 선점하려는 각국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이르면 2년 뒤에는 도심에서 UAM을 이용한 출퇴근이 가능하게 하겠다는 게 목표입니다.
네, 소리만 줄여주세요.
박철현 기자입니다.
국장님, 우리 실증사업에 전남도가 참여를 했죠?
네.
고흥에서. 네.
네, 지금 실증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잘하신 일입니다.
네.
네, 이거는 정말 칭찬드려야 될 일입니다. 자, 그러면 UAM은 도심에서만 상용화 가능할까요?
우선은 도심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이게 도심에서만 상용화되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그 남해안권이나 그 도서 지역 그 교통수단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예, 맞습니다. 국토부는 도심에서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 사실은 녹록치 않을 것입니다. 왜? 안정성 확보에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그 복잡한 도시의 하늘에 또 하나의 교통체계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복잡함 때문에 글쎄요, 도심에서 하는 게 과연 쉬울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전남도 UAM 사업에 더 적극적이어야 된다고 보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네. 전 본원이 생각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 동시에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이 사업은. 그렇기 때문에 운항 노선을 선점하는 곳, 그리고 시범 사업에 참여하는 지자체, 이곳에서 UAM 산업 관련 기업 유치를 할 수 있는 유리한 조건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전남도의 관광산업 발전에도 큰 효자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안국제공항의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무안국제공항과 우리 전남의 각 지역과 관광지를 연결할 수 있는 운항 항로가 있다면 드디어 비로소 무안국제공항이 허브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보고, 그리고 섬지역 긴급의료 체계에도 개선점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럼 국장님, 이 UAM 사업에 우리 전남에 우위점이 있다고 보십니까? 우리의 장점이 있다고 보십니까?
당연히 지금 전국에서 가장 큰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저희들은 자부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 그랜드 챌린지를 1단계 시범 실증을 고흥에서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저희들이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지역이 없는 그 국가종합성능 비행시험장이 저희들이 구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비행 활주로하고 또 그 통제 센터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관제센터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실증지원센터 네, 다 있습니다.
네, 네, 네,
인프라 다 돼 있죠. 우리 장점이죠. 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연계 발전, 도시의 연계 발전을 위해서는 저해 요소입니다. 산과 강, 해안으로 나누어져 있는 우리 전남은 도시를 연계 발전하는 데는 저해 요소지만 UAM이라고는 항공교통에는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 항로 구축에는 가장 우선시되는 게 안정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것을 도심에서 하겠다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강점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메가와트급 충전시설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국전력 본사가 지금 우리 전남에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인프라가 구축돼 있고 그리고 지리적 요건이 오히려 전남에 맞는 그리고 한전과의 유리한 협상을 할 수 있는 우리 전남이 당연히 우위점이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UAM 팀코리아 5개 실무분과 전남 참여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료 4-3 띄워주십시오.
예, 저희들은 지금 참여기관 자치단체 같은 경우에는 UAM이 어차피 국토부 입장에서는 도심권에 운항을 한다 해서 수도권이나 도시권 중심의 그 지자체를 참여시켰고요.
초청기관이죠?
저희들은 초청기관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20년부터 지속적으로 지금 참여기관으로 신청을 해왔습니다.
네. 신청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런데 21년에 3개 지자체가 추가가 됩니다. 처음에는 수도권과 광역시 중심이었는데 21년도에 3개 지자체가 추가되는데 울산 광역 맞습니다. 하지만 경북과 충북은 광역도 아니고 수도권도 아닙니다. 그래서 초청기관에서 참여기관으로의 진입이 정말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전남은 용역도 진행하고 있죠.
예,
전남형 UMA 항로 개설 연구 용역.
네, 그렇습니다.
네, 올해 7월에 착수했습니다.
예.
올해 7월에. 그리고 내년 5월에 종료합니다. 국토부는 25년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빨리 뛰어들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국장님, 향후 도내 드론 산업이나 관광산업 등과 전남만의 비전과 전략을 갖고 계십니까?
예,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
네, 좋습니다. 이 떠오르는 UAM 사업은 아직 선점한 국가도 선점한 기업도 없는 실정입니다. 이것은 결국 미래 먹거리인 전남의 효자 상품이 될 수 있다. 전남이 뒤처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